건물 감정가는 육억 이천사백만 원인데 이번 회차는 건물 감정가도 안되는 가격이고 또 주변에 이번 물건과 비슷한 연식의 다가구 주택이 평당 육백만 원 선에는 거래가 됐던 지역이라. 안녕하십니까. 권소장의 대구경매 권순영 소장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대구 인근의 다양한 경매 물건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현재 최저가 기준 예상수익률 이십팔 점 구 퍼센트가 나오는 경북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한 신축 사 층 근린시설로 감정가 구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에서 이 회 유찰 삼 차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팔천사백만 원에 오는 팔월 이십이일에 예정되어 있는 경매 물건입니다. 북동측으로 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토지 면적 백육 점 오 평, 건물 면적 이백십오 점 사 평으로 이천십칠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라 전체적인 상태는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 일 층 소매점 두 칸, 이 층과 삼 층은 근린생활시설, 사 층은 주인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인근에 나온 매물을 보면 비슷한 조건의 근린주택이 평당 육백만 원 정도에는 나오고 있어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최저가 기준 평당 사백오십사만 원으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물건입니다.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복잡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같이 한번 짚어봐드리고 해당 물건 낙찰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물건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물건 정보를 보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구오일일 번이고 소재지는 경상북도 칠곡군 석적읍 중리 일구구 다시 삼 번지이고 근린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육 점 오 평, 건물 면적은 이백십오 점 사 평이고 감정가는 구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인데 이 회 유찰이 되어 삼 차이고 팔월 이십이일에 사억 팔천삼백구십만 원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현황도 일 층 도면입니다. 이쪽이 십 미터 도로변이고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주차는 네 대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 이쪽은 조경 면적입니다. 점포는 이쪽 도로변 기준으로 두 칸이 되어 있고 화장실은 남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현관문이고 계단실입니다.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오십팔 평 통상가로 되어 있습니다. 남녀 화장실 구분되어 있고 여기가 계단실입니다. 사 층은 현관 입구를 기준으로 방 세 칸, 거실 주방, 욕실 두 개, 발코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건 위치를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바로 이쪽에 부영 아파트가 있고 북측으로는 구미 삼 공단, 일 공단 등이 있고 구미 일 공단까지도 차량으로 십 분 정도 거리이고 서측으로는 남구미 아이씨가 있는데 남구미 아이씨까지도 차량으로 십 분 정도 예상이 됩니다. 좀 확대해서 보면 이번 물건은 북동측으로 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인근 학교는 장곡중학교, 장곡초등학교, 석적고등학교가 있고 주위 일대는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아파트, 학교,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경북 칠곡군 석적읍 중리 일구구 다시 삼 번지이며 도보 삼 분 약 이백 미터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 이용 시 편리합니다. 북동측으로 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는 이천십칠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전체적인 상태는 깨끗하고 좋아 보입니다. 전면 유리와 대리석으로 측면과 후면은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주차면은 네 대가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면적 백육 점 오 평, 건물 면적 이백십오 점 사 평으로 일 층은 계단실 및 주차장, 근린생활시설 두 개 호실로 되어 있고 이 층은 근린생활시설 오십팔 평, 삼 층은 동일한 구조이고 사 층은 주인세대로 총 다섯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물건은 이 회 유찰이 되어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사억 팔천사백만 원으로 그럼 평당 사백오십사만 원인데 인근의 비슷한 연식의 주택 최저가가 평당 육백만 원 정도의 매물이 나오는 지역인데요. 감정평가서를 보면 토지 감정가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건물 감정가는 육억 이천사백만 원인데 이번 회차는 건물 감정가도 안되는 가격이고 또 주변에 이번 물건과 비슷한 연식의 다가구 주택이 평당 육백만 원 선에는 거래가 됐던 지역이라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회차에 입찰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인근의 구미공단과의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아 임대 수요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물건은 칠 년 정도 된 신축 건물로 대출은 낙찰가의 육십 퍼센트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최저가 기준 재임대 시 수익률을 계산해보면 일 층 점포는 작은 쪽은 천오십만 원, 큰 쪽은 천오백에 백만 원 정도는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이 층에서 사 층은 이천에 팔십만 원 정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총 보증금 팔천오백만 원에 월 삼백구십만 원이 되는데 현재 최저가 낙찰로 계산해 봤을 때 대출은 이억 구천 정도는 가능할 걸로 예상되고 투자금액은 일억 천만 원으로 예상 수익률은 이십팔 점 구 퍼센트가 됩니다. 대출은 개인 신용도에 따라 차이가 나며 근린주택 같은 경우는 일반 대출은 낙찰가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오며 디에스알도 보기 때문에 입찰 전에 꼭 확인해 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는 입찰보다는 낙찰 후의 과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낙찰가 분석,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복잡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같이 한번 짚어봐 드리고 문제없이 안전하게 낙찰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전화 문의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인근에 나온 매물 정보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고 바로 위쪽에 다가구 주택이 나와 있는데 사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육억, 평당 오백구만 원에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이천사 년 일월, 대지 백십칠 평, 연면적 이백이십칠 평입니다. 여기는 삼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팔억 구천오백만 원, 평당 육백이십육만 원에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이천사 년 칠월입니다. 대지 백사십이 평, 연면적 백구십구 평으로 이십삼 년에 올 리모델링 했다고 하네요. 여기는 사 층 다가구 주택이고 매매가 구억 육천, 평당 육백팔십육만 원에 나와 있고 사용승인은 이천칠 년 유월입니다. 대지 백삼십구 평, 연면적 백구십팔 평이네요. 여기도 이십삼 년에 올 리모델링 했다고 하네요. 여기는 상가주택 사 층이고 매매가 팔억, 사용승인은 이천칠 년 구월 십팔일이고 대지 백삼십사 평, 연면적 백구십구 평, 평당 육백만 원 정도에 나와 있습니다. 인근에 거래된 실거래 내역도 보겠습니다. 이번 물건 위치는 여기고 바로 뒷집이 이십사 년 오월에 거래가 있었는데 대지 백일 평, 연면적 백육십삼 평, 사 층 건물이고 이천오 년도 사용승인입니다. 삼억에 팔렸고 이십사 년 오월 구일입니다. 여기는 이십 년 십이월 거래이고 대지 백팔 평, 연면적 이백십 평이고 평당 구백이십삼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이천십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 사 층 건물입니다. 여기는 이십이 년 사월 거래이고 대지 백삼십육 평, 연면적 백오십사 평, 평당 육백오십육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이천 년도 사용 승인입니다. 이 층 건물이고요. 여기는 이십삼 년 오월 거래이고 대지 백사십 평, 연면적 백구십구 평, 평당 육백오십삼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이천칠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사 층 건물이고요. 여기는 이십일 년 칠월 거래이고 대지 백삼십오 평, 연면적 백구십구 평, 평당 육백십육만 원에 거래가 있었고 이천칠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여기도 대지 구십삼 평, 연면적 백육십칠 평, 이천육 년에 사용 승인된 건물이고 사 층 건물입니다. 평당 칠백사십구만 원에 거래가 있었네요. 매각 토지 건물 현황입니다. 감정평가 시점은 이십사 년 일월 이십오일, 보존등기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이고 토지는 중리 일구구 다시 삼 번지이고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면적은 백육 점 오 평, 감정가는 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건물은 사 층 건물이고 일 층은 소매점으로 두 칸이 되어 있고 이 층과 삼 층은 근린생활시설, 사 층은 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설비가 되어 있으며 건물 감정가는 육억 이천삼백팔십만 원이고 제시의 건물은 매각 포함이 되어 있고 감정가 합계는 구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배당 요구 종기는 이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이고 일 층에 점포, 작은 점포가 천오십만 원, 큰 점포가 천오백에 백만 원에 임차가 되어 있고 사 층 주택은 일억 오천에 이십팔만 원에 임차가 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수는 총 세 명이고 보증금 합계는 일억 칠천오백만 원, 월세는 백칠십팔만 원이 나옵니다. 건물 등기부도 보겠습니다. 채권액 합계는 칠억 사천백만 원이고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에 소유권이 보존 등기로 되어 있고 같은 날에 근저당권이 석적농협에서 칠억 사천백만 원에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말소 기준 권리 안에는 다 말소 처리가 됩니다. 등기부 현황이나 임차인 현황에서 낙찰 후에 낙찰자에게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경북 칠곡군 석적읍 중리에 위치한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현재 주변에 매물로 나와 있는 비슷한 연식의 근린주택이 평당 육백만 원 정도는 나오는 지역이라 이번 물건은 최저가 기준 평당 사백오십사만 원으로 많이 저렴하게 나와 있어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물건입니다. 월세 세팅만 잘한다면 현재 최저가 기준 이십팔 점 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며 실사용이나 투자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번 회차에 입찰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 입찰하시려는 분들은 반드시 현장 확인도 해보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경매는 입찰 과정보다는 낙찰 후 과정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예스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낙찰가 분석, 입찰부터 낙찰 후 과정까지 문제없이 안전하게 물건 인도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